좀 많이 됐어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요게 더 이쁘죠? 예. 이 꽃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예. 솔로몬의 옷보다도 더 예쁜 백합화 찬송가 있듯이 하나님이 만드신 것은 우리 인간이 따라갈 수가 없죠. 예. 감히 어디라고, 예. 감히 어디라고. 하나님을 우리가 따라잡을 수가 없죠. 비교가 안 되죠. 검은 양복을 이렇게
가운.
이제 주로 이제 입고 하니까, 예, 검은 가운도 이제 뭐랄까 어떤 그 중요한 그런 그 순서에는 또 그게 맞습니다.
가운, 검은 가운.
맞고 또 이게 참 더 오히려 더 뭐랄까 더 분위기가 좋아질 때도 있고, 또 이렇게 좀 자유스러울 때에는 <laughs> 좀 하나님의 딴따라 옷을 좀 입었습니다. 딴따라 옷을 입어서 저는 하나님의 딴따라로 자칭을 합니다. 딴따라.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근엄하게 거룩하게 아멘 아멘 이렇게 하기보다는 웃기고 좀 재미있고 <laughs> 그러면서도 뭔가 유익하게끔 쉽게 귀에 쏙쏙 머리에 박혀서 그것을 남에게 전할 때에 쉽게 전할 수 있는 그 방법이 없을까? 저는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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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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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세상 사람들이 이목을 집중시킬까? 딴 데 보고 있으면은 뭐가 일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이목을 다 빼앗아 가지고 집중시켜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전히 부서지는 그런 핵폭탄을 만들어야겠다.
그렇죠.
이래서 <laughs> 저희 꿈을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 닭 꼬꼬댁 닭 있잖아요. 꼬꼬댁 꼬꼬댁 닭 꼬꼬꼬꼬꼬 하는 닭. 예, 닭을 이렇게 키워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닭 가운데 행동이 좀 유난히 빠른 닭이 있어요. 그런 닭은 뭐라 그러죠?
후다닥.
후다닥입니다. 예.
예, 맞추시는데 다음에 좀 맛있는 거 사드리고 <laughs> 그다음에 좀 그 행동이 좀 이상한 행동이 다 있어요. 꼭 다른 행동을 한 닭과는 별도로 자기 혼자 말이죠. 엉뚱하게 반대로 막 이렇게 행동하는 그런 닭이 꼭 한 마리씩 있어요. 예. <laughs> 동으로 가라면 서로 가고 막 예를 들어서 청개구리 삼신처럼 그런 닭이 뭐라 그러죠?
헷가닥.
예, 그런 닭을 헷가닥이라고 그러죠. <laughs> 그 헷가닥이 좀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죽어버렸어.
꼴까닥.
예, 꼴까닥. 예, 정확하게. 예. 그런데 이제 닭을 키우다 보면 좀 예쁜 닭이 있어요. 뭔가 좀 특이하게, 예? 예쁜 닭. 색깔도 좀 예쁘고 그런 닭을 뭐라 그러죠? 홀닭이라고 합니다. 홀닭. 그리고 닭이요, 막 개들이 와서 막 이렇게 막 저를 잡아 먹으려고 하니까 탁 하면서 잽싸게 날아가지고 저 지붕 위로 날아가든가 아니면 울 위로 탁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다가 실수했어. 탁 땅에 떨어져 버렸어. 그런 닭을 뭐라 그러죠?
삐그닥.
쫄닭. <laughs> 자, 예. 우리 한번 불러볼까요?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나는 부족해도 나는 약해도 주님 도와주신다. 의심 말고 두려워 말라. 기적이 일어난다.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다 해보자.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믿음 가지고 말씀 가지고 주님 바라보아라. 성령님이 도와주신다. 좋은 일어난다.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다 해보자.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기도하면서 찬양할 때에 주님 함께 하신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적이 일어난다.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다 해보자. 제가 왜 이거를 이렇게 했을까요? 이거 한 이유가요.
예.
그 그리스의 철학자 디오게네스라는 아주 괴짜 철학자가 있어요. 그 괴짜 철학자는 낮에도 이렇게 햇빛이 비치는데도 등불을 들고 다녀요.
들고.
등불을 왜 들고 다니느냐? 한번 맞춰보세요. 등불을 왜 들고 다니는가?
세상이 어두워서. <laughs>
앞을 더 밝게 위해서.
그렇지, 그렇지.
더 밝게.
지혜 있는 자를 찾는 거야. 지혜 있는 자. 문태영 성도님 같이 지혜 있는 자를 찾는 거야. 아, 문태영 성도님은 지혜가 있구나. 아, 이 사람 아주 귀중한 사람이구나. 이걸 찾는 거예요. 찾는 거. 아, 요 문건사님 아주 좀 재능이 많네. 이걸 찾는 거예요. 찾으러 찾는 거예요. 그 괴짜 철학자 그 디오게네스가 얼마나 괴짜냐 하면은요. 그 나무에 이렇게 둥그렇게 파놓은 데다 거기 속에 들어가서요. 밥도 뭐 이렇게 국을 하는데 별로 안 먹어요. 그래 배짱 말라가지고 있고 그렇게 사는 거를 그 나라의 대왕인 알렉산더 대왕이라고 했어요. 그 알렉산더 대왕이 아, 이 나라에 우리나라에 자기가 다스리는 그 나라에 이런 디오게네스라는 아주 괴짜 철학자가 있다는 그 이야기를 신하들로부터 듣고 지나가는 길에 일부러 그 디오게네스를 만나러 갔어요. 하니까 역시 이 나무 둥글게 파놓은 데 들어가서 그냥 이렇게 우두커니 빼 말라가지고 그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알렉산더 대왕이 <clears throat> 지나가는 길에 그 디오게네스한테 찾아가서, 아, 여보게 디오게네스 학자님, 내가 이 나라의 왕으로 있는데 당신이 이렇게 또 유명한 철학자로 계신다 하길래 지나가는 길에 제가 들렀습니다. 혹시 저에게 제가 왕이니까 뭐 도와드릴 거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 말씀만 하십시오. 제가 다 도와드릴게요. 하니까 디오게네스가 하는 말이 햇빛이 지금 이렇게 비치고 있는데 그 가로막고 있지 말고 좀 비켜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예, 그렇게 사심 없고 욕심 없이 대왕이 찾아와도 자기 소신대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그 배짱이랄까, 그것으로 일화가 아주 유명한 일화가 있죠. 예. 자, 제가 이렇게 이목을 집중시켜 놓고는 아무런 그 뭡니까 유익도 없는, 내용도 없는 그런 후풍선이 같이 이렇게 해서 여러분 돌려보내면요, 저는 <laughs> 하나님 앞에 얻어 터집니다. 사기꾼으로 얻어 터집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뭘 들려드리냐, 이걸 써도 됩니까? <laughs> 예. 됩니까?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뭘 들려드리느냐 하면요, 하나님이 진짜 계시는가 안 계시는 건가 헷갈릴 때가 있으십니까? 솔직히 말로 없으십니까? 문태영 성도님 어떠세요? 예.
근자에 계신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옛날에는 몰랐어요.
예, 그렇습니까? 저는 뭐 고등학교 때쯤 됐나요? 이 세상은 언제부터 시작해서 언제 끝나는 것인가? 또 나는 어디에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가? 내가 만약 오늘 봉천동 지나가다가 교통사고 나서 꼴까닥 하면은 나는 어떻게 될까? 별의별 생각을 다 해봤어요. 예. 뭐 사람이면 그런 정도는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있는 건데, 이제 방금 말씀드린 대로 딱 한 가지는 뭐냐면은 진짜 하나님이 계신가? 이거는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되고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계신지 난 몰라. 그런데 나는 교회 다녀. 그리고 예수 믿고 하나님 믿고 나는 열심히 이렇게 믿고 다녀. 좀 모순 아닙니까? 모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고 예배당 오는 거하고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는 잘 모르지만 하여튼 무조건 가보는 거 많은 거야 뭐 하면서 하는 거하고 조금 다르지 않느냐, 많이 다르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전도를 하다 보면요, 예수 믿어라, 뭐 하나님 믿어라, 뭐 기독교 믿어라 이렇게 하면요, 하나님 보여도 보여주면 믿겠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예. 학교 다닐 때 그 친구들 동창생들에게도 그런 이야기 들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고 내가 두 손 두 발 들고 나 졌다 하고 그냥 시무룩하게 그냥 기죽어서 그냥 꽁무니 빼는 거예요. 내가 뭐 대답할 말이 있어야지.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고 육은 무언인데. 그러면 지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하게 많은데도, 예? 무궁무진하게 많은데도 거기서부터 져버리는 거예요. 자, 이 꽃 좀 봐. 어? 이 꽃 좀 봐. 얼마나 아름다워. 이 꽃을 네가 만들 수 있어? 예. 이거 창조주 하나님 아니면 이거 만들 수가 없는 거야. 너 오늘 밥 먹었지? 그 쌀, 그 과학자가 한 톨이라도 만들 수 있어?
아무 못 만들잖아. 천지의 모든 것 다, 경상도 말로 천지 빛깔이 전부 다가 다 하나님의 솜씨 작품인데, 이걸 봐서 아, 하나님 이걸 만드셨구나. 아, 저걸 짹짹짹짹 하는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를 봐라. 물고기들을 봐라. 짐승들을 봐라. 자, 모든 것 어느 하나 하나님의 능력, 신성이 거기 다 스며들어 있어서 아무도 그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부인할 수 없게끔 만들었다. 로마서 1장 20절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핑계치 못할지니라. 나중에요, 하나님의 심판대에 올라갑니다. 노은찬도 올라가고 문태영도 올라갑니다. 너는 왜 이 세상에 있으면서 예수도 안 믿고 하나님도 안 믿고 너 교회도 안 다니고 그랬냐? 이렇게 물으면요, 아, 문태영이가 대답하기를, 아, 나는 하나님 계신 줄 몰라서 안 믿었는데요. 이렇게 하면 대답이 통할 것 같죠. 예? 그래? 그래, 뭐 몰라서 믿으니까 너 봐줄게. 오케이. 이렇게 할 것 같죠. 아니올시답니다. 핑계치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몰라서 안 믿었다는 그런 핑계는 하나님 앞에 절대 안 통한다는 거예요. 로마서 1장 20절에 절대로 핑계치 못한다 그랬습니다. 다 보여줬다는 겁니다. 예? 이거 뭐 다 하나님 거 아닙니까? 내 머리끝에서부터 발까지 전부 다 이거 하나님 만드신 거 아닙니까? 부모님이 낳았다고요? 부모님은 낳기만 했지 부모님은 만들질 않았어요. 머리끝에서 발까지 다 하나님 만드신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어떤 경우에라도 하나님을 부인할 수 없게끔 만들어 놓았다. 예. 그렇게 이제 대답을 하면요, 예, 그 질문한 사람이 나자빠 떨어집니다. 예. 대답할 말을 못해요. 뭐 세상이 뭐 그저 생겼다 그러고 저절로 생겼다 그러고 별의별 사람 있잖아요. 예. 그런 사람들이 입을 막을 수 있게끔 다 장치가 되어 있는 겁니다. 예, 이제 한 장 더 부르시겠습니다. 너무 분위기가 엄숙하면 안 되거든요. 예, 한 장 여기 남은 거, 예, 이게 이건 가볍고 아주, 예, 발랄하다 할까 뭐랄까 <laughs> 아주 경쾌하다 그랬죠. 경쾌한 노래죠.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여기까지 합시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이 설교를 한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은 예수님 영접하시지 않은 분이 거의 없습니다. 100% 거의 다 예수님 영접하신 분이고, 문태영 성도님은 지금 이제 좀 아리까리한 상태라서 <laughs> 그래서 이제 설교를 하다 보면요, 대상자가 이미 기존 신자도 있고 또 불신자도 있고 층이 다 이제 다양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어느 층에 맞춰서 설교할 것인가, 이게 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규정을 합니다. 불신자에게 하는 설교를 하되 우리 이미 믿은 70년, 80년 믿은 우리 신자들도 그것이 정리가 되고 정돈이 되는 그런 내용이라 해야 된다. 그리고 이미 믿은 신자들은 이 내용을 불신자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런 한 재료가 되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오늘 설교의 내용의 규정을. 그러니까 이미 믿으신 분들은 내가 불신자들을 만났을 때에 이런 방법을 사용하면 좀 도움이 되겠다 하는 것으로 이렇게 좀 이용해 주셨으면 고맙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뭐냐면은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내용도 있지만은 더 큰 어마어마한 내용이 있습니다. 할 거리가 무궁무진하지만은 오늘 뭐 짧은 20분 만에 못 하거든요. 그래서 100분의 1 정도만 잠깐 맛을 보여드리고 넘어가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그 중에 아주 큰 게 대표적인 한 가지를 뭐를 잡느냐 하느냐 하면요. 우리 이 지구가 말이죠. 지구가 이렇게 있는데 지구가 가만히 있지 않습니까? 움직이지 않고. 그렇죠? 문태영 성도님. 가만히 있잖아요. 가만히 있는데, 근데 이제 실제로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렇게 지나가는데 얼마만큼 빠른 속도냐면요. 총알이죠, 총알. 총알의 40배. 예? 총알의 40, 총알이 보입니까? 안 보이잖아요. 총을 쏘면 안 보이는데 그거의 40배 속도로 이 지구가 움직여요. 예. 움직여서 태양을 이렇게 돕니다. 1년에 한 번씩 돕니다. 1초도 안 틀리고 돕니다.
그것만 그렇게 하느냐. 그 다음에 지구가 스스로 또 돕니다. 스스로 도는. 스스로 돌지. 또 지구 옆에 또 달이 있죠. 달은 지구를 돌면서 또 태양을 돌아요. 예? 지구를 돌면서 또 태양을 돈다니까요. 태양은 또 가만히 있는 것 같지요. 태양도 돕니다. 태양도 2억 5천만 년 주기로 이 은하계를 돌아요. 2억 한 바퀴 도는데 2억 5천만 년이 걸려요. 자, 그러면 그것뿐입니까? 그런 은하계가 수천조, 수만조 개가 이 우주에 있는데 그거 과학자들한테 물어보십시오. 우주 크기가 얼마나 됩니까? 하고 과학자한테 물어보십시오. 시원하게 대답할 수 있는 과학자 한 사람도 있는가 한번 찾아보십시오. 예. 없지요. 있을 수가 없지요. 자기도 모르는데 어떻게 대답합니까? 자, 이렇게 우주가 저거 한데 이거를 쉽게 말씀드려서, 자, 제가 이 양복을 이렇게 하나 입고 있는데 이거 저절로 이렇게 생겼죠? 하늘에서 이렇게 뚝 떨어져서. 문태영 성도님, 그렇지 않아요? 예. 저 재단사가 재단을 하고 재봉사가 재봉을 하고 이렇게 해서 만든 거지요. 만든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 우주가 이렇게 어마어마하고 밑도 끝도 없이 과학자들도 모르는데 크기도 모르는 이런 어마어마한 우주가 저절로 생겼다. 믿겨집니까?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보여주면 믿겠다. 봐라 이거야. 이 지구가 이렇게 돌고 또 지구 주위로 또 달이 이렇게 돌면서 달은 그렇잖아요. 지구를 돌면서 또 태양을 돌아요. 이렇게 1초도 안 틀려요. 지구도 1초 안 틀리고 달도 1초도 안 틀리고 이 태양도 1초도 안 틀리고 그렇게 빠른 속도로 총알의 40배로 이제 달려갑니다. 또 이 태양은 이 은하계를 총알의 200배 속도로 달려갑니다. 예? 눈에 보이지도 않죠. 뭐 얼마나 빨리 가는지. 그렇게 움직인단 말이죠. 그런데 단 1초도 안 틀린다. 그게 설계자가 없느냐 말이에요. 그런데도 설계자가 없느냐 말이에요. 설계자 없이 그렇게 만들 수 있어요? 이 지금 건축물이 있는데 이거 설계자 도면 없이 지은 건물이죠. 그렇죠? 설계자가 있죠. 설계자 도면을 보고 건축업자가 시멘트, 자갈, 모래, 공구리를 비벼서 철근에다가 막 이렇게 쑤셔 넣어가지고 이런 기둥이 나온 거 아닙니까? 보가 나오고. 예. 그래서 떠받치고 있으니까 우리가 안 무너지고 안전하게 예배 드리는 거 아닙니까? 이 건물이 저절로 생겼다? <laughs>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 건물보다도 더 어마어마하고 위대한 이 우주를 만드신 분이 없이 저절로 생겼다. 가면 갈수록 태산인 거죠.
시계.
예. 자, 하나만 남은 것 더 부르고, 예, 결론을 내겠습니다. 자, 3절 부르겠습니다. 내게 샘 솟는 기쁨, 내게 샘 솟는 기쁨, 내게 샘 솟는 기쁨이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샘 솟는 기쁨, 내게 샘 솟는 기쁨, 내게 샘 솟는 기쁨 넘치네. 나는 하나님이 좋아, 나는 하나님이 좋아, 나는 하나님이 좋아, 참 좋아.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이 좋아, 나는 하나님이 좋아, 나는 하나님이 좋아, 참 좋아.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 불신자들을 우리가 밖에 나가서 노방전도를 한다든, 노방전도 할 때야 뭐 길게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내가 아는 친한 친구가 있다고 합시다. 친한 친구가 불신자예요. 예수를 안 믿으려고 해요. 그러면은 뭐 할 수 없다, 뭐 니는 니고 나는 나다, 이렇게 해서 딱 뭐 끝나는 수가 많습니다만은, 야, 너 내 말 좀 들어봐. 어? 이 우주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 그런데 만드신 분이 없을 리가 있느냐. 그러니 창조주 하나님이 있어. 그러니까 너 교회 와서 말씀 듣고 예수 믿어야 돼 하고 이렇게 설명도 할 수 있고 설득도 할 수 있어야 우리들의 그 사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우주를 말하면요, 우주는 너무 어려워요. 이건 뭐 과학자들이나 이야기하지 우리 평범한 사람들이 뭐 우주에 대해서 논하는 것은 너무 이건 격세 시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그런 사람들, <clears throat> 내 친구를 만났다, 불신자다, <laughs> 그러면 야, 너 말이야, 심장 있지, 심장이 요만해요. 여기 중앙에 붙어 있어요. 심장이 계속 뜁니다. 그래서 피를 돌리지 않으면 우리가 죽습니다. 단 뭐 몇 분이라도 심장이 안 뛰면 우리 죽습니다. 근데 일생을 70년, 80년 사시면서 심장이 안 뛰고 이렇게 정지해 있었던 분들 계십니까? 있었던 분 말씀해 보십시오. 나는 8시간 잠을 꼬박꼬박 자요. 예? 꼬박꼬박 잠을 자야 이제 살기 때문에 딱 시간만 되면 콕 그걸 자고 이러는데 왜 심장은 잠을 안 잘까요? 예? 심장도 좀 쉬어야 될 텐데. 허파는 숨을 몇 분만 안 쉬도 딱 저거 할 텐데 1초도 안 쉬고 허파가 움직여주니까 이렇게 살지요. 자, 우리 뇌는 어떨까요? 잠을 잘 때 우리 뇌가 움직입니다. 활동을 합니다. 우리 내 간도 활동을 해요. 내 창자도 활동을 해요. 모든 내장기관 모든 것이 다 움직여요. 나는 잠자지만 이런 신비를 하나님 창조주께서 이렇게 이렇게 만드셨다. 너 창조주 하나님을 네가 믿지 않으면은 그거는 네가 할 도리가 아니야. 개도 소도 말도 주인을 알건만은 인간은 자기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모른다. 이사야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창조주를 찾아야만 하고 창조주를 만나야만 하고 창조주를 믿어야만 하고 창조주를 따라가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 문태영 성도님 그래도 많이 깨졌어요.
아멘.
많이 깨졌어. 지금은 이제 많이 접근해 간다 그러니까 참 다행입니다. 이제 문태영 성도님만 예수님 믿고 주님으로 영접하고 이러면 이제 100%가 다 이제 예수 믿는 신자들로 됩니다. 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부족한 종을 통하여서 증거한 하나님의 귀한 말씀 우리 마음 깊이 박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없다, 창조주가 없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 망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밖에 나가서 불신자들에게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 알게 하는 내용의 말씀을 잘 증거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데.